신내림을 받으라는 권유를 받으셨던 분이 치유를 받으셔서 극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구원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예, 우리 성도님께서는 안동 지교회 권사님의 초청으로 처음 교회에 나온 분이셨습니다. 이 안동 권사님께서 하도 교회에 가자고 하시니까 이제 내가 딱 한 번만 교회 가볼 테니까 치유가 일어나지 않으면은 다시는 교회 가자고 하지 말라, 그런 약속을 하시고 집회에 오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허리 디스크와 또 다리에 쥐가 자주 나는 증상이 있으셨고 땀이 많이 나고 몸의 한쪽만 속은 뜨겁고 겉은 차가운 증상이 있으셨습니다. 또 온몸에 힘이 없고 만사 귀찮아서 집에서 계속 누워 계셔서 생활하셔야만 하는, 병원에서는 특별한 병명이 없어서 화병이라는 진단을 내리셨습니다. 온갖 약을 드셔보셨지만 차도가 전혀 없었고 주변에서는 심지어 이분에게 조상 중에 신내림을 받은 사람이 있고 당신이 이유 없이 아픈 것을 보니까 당신도 신내림을 받아야 병이 낫는다고 그런 말도 안 되는 그런 권유를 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전에는 그 허리디스크의 통증이 심해서 도저히 한 시간은 앉아있을 수 없었는데 집회 시작할 때부터, 찬양할 때부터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시고 치유가 시작되기 시작하셔서 허리의 통증이 사라졌고 찬양과 말씀도 잘 듣게 되셨고 치유를 받으셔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분의 표정이 처음 오실 때하고 나중에는 완전히 바뀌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신내림이 아니라 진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영접하시고 성령으로 받으시는 그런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셨습니다.
할렐루야. 성령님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육신을 치유하시고 구원하시고 자유케 하신 생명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